안녕하세요. 백마탄서민TV입니다. 좀 늦은 감이 있죠? 이게 뭐라고. 9개월 만에 드디어 구매를 했습니다. 늦은 만큼 플스5를 구매 예정인 분들을 위해서 좀 보다 더 자세하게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리뷰에 앞서 제가 좀 사투리가 심합니다. 표준어를 사용할 수 있지만 표준어를 사용하면 시청하는 여러분들이 너무 힘이 들기 때문에 최대한 사투리를 쓰지 않고 보다 더 자세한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 개봉하시면 와 진짜 이쁘다 이런 느낌보다는 와 진짜 크다 이 느낌이 맞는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무게도 좀 상당하고 부피도 플스4 프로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커졌습니다. 제가 플스5 구입 전에 플스4 슬림을 사용했습니다. 두 기기 크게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영상으로 보셔도 크기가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저도 유튜브에서 미니 공기청정기란 말을 많이 들었는데 실제 받아보니까 진짜 공기청정기 느낌이 납니다. 알기 쉽게 센치로 설명할게요. 높이는 39cm,
가로는 10.4cm이고
무게는 4.5kg가 나갑니다. 이 로고 부분이 참 이쁘거든요. 그리고 정면을 보시면 여기 USB 단자와 C타입 젠더가 있습니다. 저는 이 C타입 젠더가 처음에 좀 생소했거든요. 양쪽 C타입 케이블이 나옵니다. 이 C타입 케이블을 활용해서 듀얼센스 충전도 가능하고 그리고 외장하드 연결도 가능합니다. 밑에는 전원부 버튼이 있습니다. 위에는 CD를 넣었을 때 뺄 때 이 버튼 누르면 CD가 빠집니다. 게임을 할 때 게임 CD를 이렇게 넣잖아요. 근데 플스5는 반대로 넣으셔야 됩니다. 이게 처음에 사용할 때 좀 헷갈렸는데 이건 뭐 사용하면서 적응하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뒷면을 보시면 전원 단자와 HDMI 단자, 인터넷 단자, USB 3.0 포트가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박스 안에는 받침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플스를 세울 수도 있고 수평으로 눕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받침대 뒷면에 고정 나사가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세워놓으면 좀 불안해서 수평으로 이렇게 눕혀서 사용하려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부피를 너무 많이 차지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세워서 받침대로 고정을 시켰는데 전혀 불안한 게 없습니다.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받침대 고정하는 방법은 설명서에 잘 나와 있습니다. 가로로 고정하는 방법은 설명서 참고하시고 저는 세로로 고정을 했기 때문에 세로로 고정 한번 해볼게요. 플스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후크를 딱 걸게끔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딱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피스를 고정하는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에 피스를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조금 이렇게 손으로 돌리시다가 일자 드라이브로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한 개 설명해 드릴게요. 만약 수평으로 고정하실 때 후크를 이 가운데 센터 잡기가 어렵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소니가 참 센스가 있네요. 여기 USB 3.0 단자 바로 밑에를 보시면 네모 X 이응 세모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후크를 걸어서 수평을 맞춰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뷰가 늦은 만큼 자세한 설명을 위해서 본체를 들었다 놓았다를 반복하니까 손목이 좀 아프네요. 플스5 본체를 보시면 요 가운데 부분은 유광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플스 전원을 켜면 여기 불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밤에 불을 끈 상태에서 보시면 굉장히 멋있습니다. 근데 단점이 뭐냐면 아무리 깨끗한 천으로 닦아도 기스가 납니다. 저는 구입하고 닦자마자 기스가 났거든요. 닦으면 닦을수록 빛은 나는데 기스가 생깁니다. 차라리 여기 먼지가 쌓이면 닦지 마시고 입김으로 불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이 좌우 커버가 내구성이 너무 약한 것 같아요. 이 치면 소리 들리시죠? 어린 자녀가 있는 집은 거실에 세워놓으시면 좀 불안한 것 같습니다. 이건 좀 옛날 이야기인데 제가 플스3를 사용했을 때 식탁에서 밥을 먹고 있는데 우리 아들 키가 갑자기 커진 겁니다. 공중에 붕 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놀라서 가봤더니 저희 아들이 플스3 위에 본체 위에 올라가서 춤을 추고 있는 겁니다. 그때 정말 놀랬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린 자녀를 키우는 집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알아서 조심스럽게 사용하는 방법밖에 없겠죠. 그리고 플스5는 저장장치 SSD는 825기가입니다. 차라리 1테라를 장착해주지 좀 어중간하죠. 근데 제가 알기로는 플스5 게임 방식이 좀 압축 방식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엑시엣과 플스5가 똑같은 게임이 출시가 돼도 플스5는 압축 방식이기 때문에 하드 용량이 좀 작게 먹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는 플스5의 내구성 문제에 대해서 좀 단점을 말씀드렸지만 또 그만큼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플스5는 플스4 게임들을 부스터 기능을 지원해 주거든요. 예를 들어서 데이즈곤이나 호라이즌 제로던 같은 경우에는 플스5를 하시게 되면 4K 60프레임을 지원해주고 개선되고 쾌적한 로딩 환경을 제공해줍니다. 보시는 것처럼 로딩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원래 고오스 게임이 로딩 속도가 좀 빨랐지만 플스5에서는 더 빠릅니다. 그냥 클릭만 하면 바로 넘어가는 수준입니다. 최근 제가 좀 재밌게 하고 있는 게임이 라이즈 오브 더 툼레이더입니다. 예전 게임이죠. 근데 플스5로 4K를 지원해주는데 그래픽이 정말 환상입니다. 완전 새로운 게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게임 플레이 시에 오디오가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플스5에서는 턴패스트 3D 오디오 칩을 활용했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같은 게임을 해도 사운드가 많이 좋아졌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새롭게 바뀐 듀얼센스에서는 햅틱 피드백 기능과 적응형 트리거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햅틱 피드백이란 게임을 할 때 진동의 세기가 각각 다르게 전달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게임을 할 때 정말 실감나는 게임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뒷면에 보시면 적응형 트리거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 보다 자세하게 FPS 게임을 하잖아요. 기본적으로 FPS 게임은 R2키를 사용합니다. 듀얼센스에서 R2키를 사용하게 되면 진짜 R2키를 사용하는 이 손가락에서 압력이 느껴집니다. 진짜 총을 쏘는 느낌이 납니다. 현재 테스트를 위해서 스피커 볼륨은 끈 상태입니다. 자, 지금부터 고오스에서 방궁과 장궁 두 개의 화살을 쏠 건데 듀얼센스에서 반응하는 햅틱 피드백 기능과 그리고 적응형 트리거의 각각 다른 느낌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궁입니다. 햅틱 피드백에서 미세한 모터의 진동과 그리고 적응형 트리거에서 약한 압력이 느껴집니다. 두 번째 장궁입니다.
훨씬 강한 진동과 그리고 적응형 트리거에서 더 강한 압력이 느껴집니다. 자, 듀얼센스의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겠죠. 무겁습니다. 아무래도 좀 큰 모터가 들어가다 보니까 무게가 많이 무거워졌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배터리 소모량이 굉장합니다. 게임을 좀 하고 있으면 충전을 시켜야 됩니다. 이건 설정에서 진동 강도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 플스5의 듀얼센스를 당연히 다 활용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플레이하면서 좀 감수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플스5 개선된 버전이 나오면 좀 개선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플스4를 사용했던 사람들 대부분 외장하드를 사용했을 거예요. 플스5가 하드가 그만큼 좋아졌지만 용량이 작지 않습니까? 용량이 많은 게임들을 외장하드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외장하드에 있는 게임들을 플스 본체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서로서로 이동이 가능하거든요. 이번에 최근에 4K 60프레임으로 플스5에서 실행 가능한 게임들이 있잖아요. 전 그런 게임들은 플스5에 저장시키고 로딩의 압박이 크지 않는 이런 게임들은 외장하드로 다 보내거든요. 이런 식으로 서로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점은 참 편리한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PS5에서 이제 더 이상 PS 비타 리모트 플레이를 지원해주지 않거든요. 플스4 때 한 번씩 돌리면서 재밌게 놀았는데 이제 더 이상 지원을 해주지 않으니까 제 비타는 긴 잠에 빠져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플스5 리뷰였습니다. 리뷰가 늦은 만큼 자세한 설명을 좀 해드리고 싶었는데 부족한 점이 많더라도 조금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의 재생 목록에 플스5 초보자 입문 영상을 별도로 만들어 놓았거든요. 처음 콘솔을 사용하거나 플스5를 처음 사용하시는 초보분들은 참고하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이상 백마탄서민TV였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You are my everything. You bring the joy.